12월 11일 띠별 오늘의 운세입니다. 먼저 쥐띠, 신중한 접근 필요합니다. 계획에 없던 충동적인 만남이나 지출은 잠시 보류하십시오. 소띠, 오래된 관계가 행운을 부릅니다. 과거 인연에게서 뜻밖의 기회가 있습니다. 호랑이띠, 오늘 당신의 추진력이 성공의 문을 열게 됩니다. 토끼띠, 복잡한 일은 잠시 뒤로 하고 재충전의 시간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용띠, 새로운 아이디어가 번뜩이는 날, 이 영감을 놓치지 말고 메모해 두십시오. 뱀띠, 금전운이 상승세입니다. 예상치 못한 수입이나 금전적인 이득을 얻게 됩니다. 말띠, 협력과 타협이 성공의 열쇠입니다. 독단적인 행동보다 주변의 의견을 경청하십시오. 양띠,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표현할수록 운이 상승합니다. 원숭이띠, 당신의 의견을 당당하게 피력할수록 좋은 결과를 얻게 됩니다. 닭띠, 균형 감각이 필요한 날입니다. 일과 휴식, 감정과 이성의 밸런스를 맞추십시오. 개띠, 가족과 관련된 문제에 집중하십시오. 집안일이나 가족과의 소통에 신경 쓰는 것이 좋습니다. 돼지띠, 매력이 돋보이는 날입니다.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하십시오.